아유, 좋습니다.
티샷은 한 번만 원샷 온리.
아, 돌 맞았다.
뭐 똑바로 가고.
돌 맞았어.
들어가.
오, 280 같다 이거.
안 떴어.
응. 깨버리자.
내가 정확하지 눈 레이저?
세컨 샷이 지금 안 좋아서.
오.
아, 이거 왜 이렇게 갔다? 안 올라갔네.
공의 욕심이?
살았다.
공의 욕심이?
<laughs>
<laughs>
가지고
너 해 그럼.
1호 달라.
8이지 8.
아, 또
그러니까.
8천 내고 사는 거야.
아무도 못 올려.
어이? 뭐야, 내가 그렇게 줬다고 또 이렇게.
됐다.
뒷땅 컨트롤?
아, 말랑말랑해 오늘.
갔어.
뭔 일이고?
그래도 많이 갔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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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?
야야, 왜 뭐하니?
어? 공 받기 싫어.
뭐 이거는 이거 뭐 어떡하겠어.
우와. 오.
와.
오, 셌다, 셌어.
Lucky lucky lucky.
셌어.
공 타고 들어가고.
아, 저는 240을 에이밍, 난 230 에이밍.
이렇게 가. 아, 그러네. 내가 다친 거네. 나이스.
우와, 돌았어.
아, 방향 맞았으면 올라갔는데.
그래?
모두로 이래.
올려보자.
<laughs> 나보다 더 쫄보야.
올려 좋은 거 아니야?
어, 어디 가? 어? 오! 오! 공욕춤을 부리네.
공욕춤을 부리네.
공욕춤을 부리네.
아, 너무 돌렸네.
야, 저 커버도 두 개 얻었겠다 뭐.
아우.
공당첨?
서로 공 갖기 싫어해.
야, 사람은 3, 3, 2, 2 해가지고. 이것도 굴러나가는데?
이거 나가. 내리막이야.
이거 내리막, 오르막이다 그다음에. 쓸 수 있어.
또 들어가?
아니야.
헐, 쌍.
어디야?
연버디야. 파5잖아. 어? 많이 가네.
어디야? 이거 완전 휩쓸겠는데?
동무더네, 동무더.
크다.
커? 오. 맞았어, 살짝.
결코 어딨어?
홀컵 살짝 맞고 갔어.
약한 것 같은데.
오, 지나갔어.
아, 좋네.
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.
Good shot.
역시 들어오 됐어?
오, 결 따라갔어.
멋지다 진짜. 참 힘이 있어.
이거 됐다. 이거 앞에 맞으면 되는 거야. 아, 주특기 나왔습니다.
됐어. 어잉? 오.
과감한
오, 놀래라.
홀컵 바로 보실게요.
그래도 독수리인데.
첫 버디.
앞에 맞춰서 붙었다. 아, 나 저거 진짜. <laughs> 야, 저거는 정말.
뭐라도 해야지.
뭐라고?
그래, 죄다 올려라, 씨.
오, 그냥 그림 바뀌거든. 오.
오, 놀래라.
깜놀, 깜놀. 어? 공 받기 싫어?
보기가 필요해.
근데 저건 트렌드가 이제
그러니까 지금 트렌드로 가야 돼. <laughs> 주특기? 아이고, 삐졌다, 삐졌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좋다고?
좋아.
변태야?
깃발, 깃발.
잘 들어갔어. 잘 들어갔어.
터치도 연장전에서도. 뭐야?
그렇지.
아!
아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깜짝이야.
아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아, 참. 단독상이 됐다.
뭔 트로피?
그러게.
진짜 골프급이 떨어져.
바람 때문에.
우리 일어서 얘가 가져갈 수도 있어. <laughs> 따고. 야, 여기서 제일 허무한 건 그거네. 돈 몇천 원 따고 3등 하는 거. <laughs>
3등만 먹는 거잖아.
아유, 밀렸다.
벙커.
아, 뒷땅.
좀 아쉽다. 뒷땅 안 났으면 거기잖아.
응.
빨리 가자, 이거도.
오, 버디 찬스.
옆라인.
제왕적이라서 이제 안.
나이스.
아이고, 어려워졌네. 확 깎아쳤는데.
원퍼. 이렇게 쳤어. Three putt 다시.
태종이 말대로 됐네.
Three putt.
아유.
<laughs> 자, 1바르씩.
처음에 너무 살살 쳤네.
야,
아니, 내려왔는데 라이가 너무 좋았어.
잘 가고 있어.
어?
카트길 맞으면?
내려와.
아,
카트길을 맞았으면 갔는데.
오, 잘 깠어.
아쉽. 어?
올라간다.
아쉽인데? 와.
오씨.
야, 모든 게 다 러프네.
됐어.
모든 게.
하나 일 때?
응. 근데 공이 높잖아.
어.
그렇지.
그만큼 최대한 짧게 잡아야지 되는데.
짧게 가잖아.
응?
짧게 가잖아, 그래서. 어우, bump and run.
내년에도 들어와?
내년에 아마 올 것 같아.
Bump and run.
공 칠 수 있을 때 와?
한 2, 3월?
아까비?
군용이 왜 또 커졌어?
들어가니까!
아까비?
그렇지!
오.
들어가니까!
야.
잘 막네. 완벽해. 노보기 플레이.
동호.
어우, 슈퍼.
야, 이것도 아슬아슬했다. 어? 아슬아슬했어.
오호호호호.
응. 안전빵.
오, 잘 깠어.
잡아 당겼어. 안전해.
과연?
Nice out.
아, 짧아. 어? 소원이야.
우와.
아, 저거 튀기기.
어? 어? 야, 어?
알바트로스. 와.
와.
우와, 아깝다. 야, 저 튀기기 저거 어떻게 해야 돼?
야, 알바트로스 못 보겠다. 와.
우와.
야, 한 방에 그냥 완전히 다 찌그러질 뻔했네.
아, 아깝다. 알바트로스 못
여기까지. 야, 기가 막혔다.
아, 잘했다, 잘했어.
기가 막혔다.
앞에 튀기기 정말 죽였다, 그거.
야.
알바트로스
어, 설마.
아, 엄청 신중해 오늘, 그지?
오.
쏟아진다.
일로 주면 돼.
내가 받았어.
다 봤어?
어.
안 나오네.
잘 치네.
이제 풀으라고 안 해도 알아서 딱딱 풀고 나오네.
Good shot.
아, 이 나무 뒤에 서가지고 양파했던 데 있다. 저 바위.
아, 6오보다 6오버.
충분 가능. 충분 가능.
야야야야야.
오, 씨.
그것도 안 죽네?
오, 씨.
원샷도 어느새 two on도 됐어?
어, 아까 이글.
쓰리 퍼터 위기인데.
또 쓰리 빠따.
어.
오르막에서 안 해줘.
잘했어, 잘했어.
아니, 걸로 갈 수밖에 없어, 나.
잘 팠지.
야, 밑에 거 2배 아니야?
그러니까.
37 아니야?
어, 37.
<laughs>
아, 계산 잘못했네.
어.
슈퍼골드님
이제 나도 이 스피를 봤어. 얼마나 세게 치나 봤더니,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벙커 우측 봤어요.
딴 때 막 종류를 막 쫙쫙 외웠는데 이번에는 안 외웠어.
아, 계산을 잘못했다.
맞아, 이거 넘버, 이거
얘 뭐라고 뭐라고 쭉 하더니.
딱 10만 했어. 그냥
오르막 보고
아, 씨발, 계산 잘못했네.
공식을 안 돌려서.
저 독사들 아무도 안 가르쳐주네.
공부하려고.
어.
공부하려고.
야.
아,
어허.
그거 얘기했다가 혼나. <laughs>
조용히 해야 되잖아.
아, 죽었나?
이게 27, 이게 27이지, 이게 27. 이것도 짧네.
그래도 좀
됐어? 2등 해라.
오빠 아주 공부하니까.
어? 돌아왔다.
Two on 안 됨.
이 돈이 어떻게 돼?
그러니까 two on 안 됨. 파포야.
그러니까.
오, 깜짝이야.
맞을 뻔했어.
오, 잘 깠어.
야, 그리고 우리 장타자가 어딨냐? 없잖아, 장타자.
니들 장타자야.
얘 다 장타자잖아.
에이,
상대적 장타자.
응.
장타자라는 건 상대적일 거야.
그럼.
졸라 수모스러운 매. 아, 이거 어려운 데로 갔어. 스탑. 저렇게 되면 앞에 못 튀겨. 참, 대단하셔요. 대단해.
옆날?
맞다. 뭐 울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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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까는데 이렇게 잘 가.
뭐야, 깠는데.
갑찰.
약했어.
내가 맞으면 되겠다.
약했어.
아우. 빠지길 바랬지.
아, 됐다.
아.
아, 어프로치 저거는 얼마나 치는 거야.
바로 맞으면은 졸라 길지?
아닌데, 좋은데?
가면서 이렇게 휙 가.
아니야, 길지. 그치, 튀기지 않으면 안 돼.
그래도 뭐.
어우, 지금 고기 찬스. 52도.
52도?
써. 약하지?
좀 덜 본 것 같은데?
응, 약해.
오, 진짜 불고기 하겠네. 1,000원 내기 안 하길 잘했네.
오른쪽에 라이가 또 있어.
<laughs>
됐어.
통발. 한 명은 통발이 있네.
뭐, 왜 이렇게 신음소리들을 내고 지랄들이야.
잘못 맞았어.
어?
이거 56개월.
오우, 샷.
그리고 땡겨.
올라갔다. 또 굴른다. 아, 미치겠다 진짜.
나를 보고 있네.
응.
야.
아니, 굴를 거를 감안하니까 얘는 땡기고.
옆라이.
아유, 씨발 너무 봤구나 이거. 좋다.
그거 안 있을 거지? 어?
헐.
그치.
어쩔 수 없지 이거.
공짜들 안 하면 안 돼.
세다.
됐어요.
안 센데? 장난해? 장난해?
안 돼.
오.
오, 풀어.
꼭 걔한테 하는 것 같아. <laughs> 다이아하면 될 수 있어.
와, 잘 친다.
오.
그러니까 다이아하면 될 수 있다고 이거. 다이아는 스핀이 아예 안 걸리니까.
궁금해?
오.
내가 갈 길이 바빠서 어쩔 수 없다. 독수리 가야 돼.
아, 핀이 걸려야 된다고.
독수리에 대한 열망이 아주 그냥.
원샷이랑.
설마?
약간.
똑바로 봤.
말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네.
말을 못하게 해.
어? 아. 졸 잡아 당겼는데.
잘 따라간다.
따라가네.
야. 벙커 보고 쳤는데 치면.
오, 쳤자 들어오. 이야. 그렇지. 오.
아,
뒤질 뻔했네. 오.
오.
잘 쳤는데. 아, 살짝 뒷땅 났다.
그린에 딱 붙었다.
아, 뒷땅 났어. 짧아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여. 웬일로 뛰었대야? <laughs>
오, 좋은 것 같아.
연습 해보나?
해보겠지 당연히.
우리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
뒷돈 차지 뭐. 응. 재밌을 것 같아.
재밌을 것 같아.
응, 재밌을 것 같아.
어차피 다 깜깜이.
응.
어? 간만에?
오, 야.
안 죽어, 안 죽어. 오, 안 죽어.
역시.
또 굴렸어?
아니야.
지금 따닥 맞았기 때문에 굴러가. 좀 크다.
아,
잘 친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네.
오, 니어.
아유, 참 진짜 징그럽다, 징그러워.
그럼 나도 바빠 바빠.
라인 좋다.
슈퍼골드님 수행.
아, 바람이 강풍이네. 맞바람인데.
앞바람인데.
짧아?
맞바람 강하게 부는데.
오씨.
맞네.
오르막이 세.
내가 롱 게임 해주고 네가 숏 게임 해주면 더 편해.
슈퍼골드님.
응, 딱 칠 수 있을 거야.
니꺼 니꺼.
오,
아우!
오!
어디?
니어 한 거야?
거기 미어.
이해했지. 토종이랑 나랑 돈이 더 딴통이 우리 둘이 돈 7, 8 내갖고
캐리가 이거 하나도 드로우가 안 걸렸는데 캐리가 내려온다.
야, 이게 나와?
오늘
나오네.
우와!
독수리 대란은 그거네.
우와! 무리했다, 무리했어.
너무 위험하게 쳤어.
슈퍼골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독수리 유지.
무리했다.
아니 이제 맨 독수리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재수, 재수, 재수.
왜?
너무 소리가 컸어. 깜짝 놀랐어.
잘 맞았어.
안 되나? 안 되는구나. 오, 버럭하는데.
좋은데?
깠는데 결과가 좋네?
저거 좋은데?
나쁜 소린가? 씨.
어씨.
됐어. 어우, 안 됐어. 하나만 까라. 두 개 까면 안 돼.
야.
와우.
오. 오비값.
공이 좋았어? 공이 좋아? 해저드 아니야 여기.
오비값.
오비성 해저드 아니야.
공을 노렸네, 공을.
하, 잘 쳤네. 딱 가운데, 딱 가운데.
살아야 돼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오호.
아니야, 아니, 나와.
<laughs> 공이네, 공.
말이 안 되지 않냐?
<laughs> 바뀌었어?
슈퍼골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작전 좋은데?
바람 방향 확인하시고
공 작전.
이거지.
아, 씨.
최선을 다해도 뭐 병분이 생겼네.
아, 이거 생존이 눈에 보이지 않냐? 이거 완전 생존하겠다는.
야, 근데 four on이 어렵다.
야, 아이언 치지 그러려면 씨.
너 이제 파할라.
Seven on을 향해서
저런 했는데.
가실 거야.
쉽지 않아.
가실 거야, 가실 거야.
A 돌이네.
Fairway. 나이스! 계속 앞으로 가, 앞으로. 계속. 페어웨이, 페어웨이. 야, 얘도 four on이 힘드네.
야, 요밖에 안 남았어.
에이, 짧어.
없어, 없어, 없어. 버디 없어.
짧은 것 같았어.
짧어.
아, 3번 쳐야 되나?
오, 잘 쳤다.
올라가나?
어머.
오, 나이스.
이거 계획이 우리하고 계획이 틀린데.
자, 독수리 되는데 아무 지장 없어.
어차피 너는 5,000원 흑자야, 이건. 너는 두 번째 많이 땄으니까.
내가
이야.
그럴 것 같아. 쟤는 아니고 얘가 많이 땄으니까.
Concede. Triple bogey.
나? 나는 2만 얼마.
2만 원이 넘었으니까 너 공해라.
잘 칠게.
저 자식이 공으로 하려고
Nice par.
공을 노렸어.